하나님의 창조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가 창세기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아니, 말씀으로 우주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한 번에 그냥 뚝딱 하면 되실 텐데, 그럴 만한 능력이 충분히 있으신데 왜 첫째 날 그 빛을 만드시고 궁창을 만드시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이렇게 오셨을까? 여기에서의 하루가 우리가 생각하는 하루하고는 좀 다를 텐데, 그럼 이런 오랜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으면 원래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하루에도 충분히 한 번에 그냥 창조하셔도 될 텐데 왜 이렇게 날을 바꿔가면서 창조하셨을까? 그럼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에 그냥 내버려 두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함께 하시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과 역사 가운데 들어오시고 또 교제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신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조의 여섯째 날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면 더욱 그 생각에 동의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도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말할 때 정말 빼놓지 않고 말하는 것 중에 하나님은 선하시다. 토브의 하나님. 토브의 하나님. 토브가 이제 선하신 하나님 이런 말인데요. 이게 한자로 쓰면 이제 착할 선자를 쓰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착한 하나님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선하신데 이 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착한 개념을 훨씬 뛰어넘는 개념들입니다. 적어도 이 토브의 하나님은 말이죠. 이 하나님의 이 토브 되심은 절대 진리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선하시다라고 했을 때 그 하나님의 선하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착하고 친절한 이런 것을 넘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16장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시편 23편 마지막에 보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갈망이 있고 또 하나님의 선하심과 동행하고 싶은 그런 바람들이 다윗이 계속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그 선하신 토부의 하나님이 땅을 만드셨다 그랬어요. 이 땅도 참 대단한 게 성경을 보면 특히 구약 성경은 땅에 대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자그마치 이 땅이 히브리어로 에레츠인데요. 이 에레츠라는 단어가 성경에서만 한 2500번 나옵니다. 구약에서만. 그러면 그냥 책만 넘기면 다 땅인 거예요. 이 땅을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이 땅을 만드셨다라고 하면 이 땅도 당연히 선한 것이다 라는 거죠. 제가 가끔 설교 중에 말씀드리는 거죠. 하나님이 하셨다면 결코 우리에게 나쁠 리는 없다. 그런 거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인생으로 하여금 힘들고 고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인생 가운데 그런 일이 있었을 때는 그건 우리가 실수하든지 아니면 어떤 우리가 상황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지 하나님 우리에게 나쁜 것을 주시는 분은 아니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하나님이 땅을 우리보다 먼저 창조하셨다면 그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선악에 대한 너무 분명한 그 선택, 그 논리 때문에 땅은 좀 덜 선하고 심지어는 악하고 그리고 하늘은 좀 선하고 이런 개념들이 우리에게 있더라고요. 세상은 좀 속되고 그리고 영적인 것은, 그러니까 육은 속되고 악하고 그리고 영적인 것이 선하고 좋은 것이다 이런 생각들이 있는데, 그러나 이 땅은 하나님이 원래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땅 자체가 나쁜 것은 결코 아니다라는 그런 인식에서 오늘 말씀이 또 시작되는 것입니다. 땅은 우리 삶의 기초와 같고 그리고 기본입니다. 이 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려고 하는 것들이 지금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낯선 곳이 아니라는 거죠. 아까 하나님의 창조가 계속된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본다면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개입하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하신 이 멋지고 이 사랑스러운 땅에 또 더 좋은 것, 더 좋기보다는 선한 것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게 뭐냐? 짐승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 보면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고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종류대로 내라. 이 땅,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에 이 선한 것에서 또 선한 것을 만들어지는데 그건 땅의 짐승들을 종류대로 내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내라, 이거는 나오다, 뭐 나가다 이런 표현들인데요. 이 단어가 출애굽기에도 사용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내 백성을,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나라, 인도하여 내라. 그 백성을 인도해 내라 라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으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으로 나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오늘 이제 교회에서 예배 드리려고 현장 예배를 사모하시며 나오셨는데, 이건 단지 집을 떠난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나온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집으로 본다면 집 밖으로 나온 거지만, 그러나 이건 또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행위가 되는 거죠. 이 나온다는 그 말에 오늘 우리의 목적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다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나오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살 땅 위에 짐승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땅에 짐승들을 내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또 다른 출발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근원이 하나님이 만드신 땅에서 출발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 하나님이 의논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의논하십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는데 인간의 창조는 아주 특별한 사건이 되더라고요. 특별하다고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특별 회의를 통해서 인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창세기 1장 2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여기 이제 만들자라는 어떤 청유형이 있어요. 원래 원형으로 본다면. 그러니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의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주장하는 대로 여기에서 우리라고 하는 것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것을, 삼위일체의 근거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이 하나님이 그렇게 서로 상의하셔서 특별 회의를 통해서 사람을 만들기를 의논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대단할까요? 여기에서 또 하나님이 이르시되라고 하는데 이것은 여기 그 아마르라고 하는 히브리 언어가 있는데요. 이 이르시되라고 할 때 이것도 재밌어요. 아까 그 에레츠 이게 한 2,500번 나온다 그랬는데 이게 아마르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이거는요 한 5,300번 나와요. 구약 성경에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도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laughs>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더라고요. 출애굽기나 신명기나 그리고 민수기, 특히 민수기 같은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민수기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겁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뭐 말씀만 하시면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면서 계속 말씀하시는, 몇 번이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또 뭘 의미하는 거냐면 사람 말할 때 자기 마음에 있는 거, 머리에 있는 거 생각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냥 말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생각 없이 말하는 분들은 재미있긴 할 거예요. <laughs> 그렇지만 보통 말할 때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얘기할 때, 좀 생각 좀 하고 말해라. 이런 말을 할 때는 뭔가 좀 진지한 이야기를 할 때, 의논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허투루 말씀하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시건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성부와 성자 삼위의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을 창조하자고, 사람을 만들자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른 피조물들은 그냥 말씀으로 창조하시는데 그러나 인간은 그냥 창조하지 않으시고 뭐뭐 하자. 다른 건 그냥 물론 하나님 고민도 하셨겠지만 그냥 말씀으로 창조하셔요. 뭐 있으라 그러면 있는 거예요. 뭘 내라 그러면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인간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의논하셨어요. 누군가 의논한다는 것은 중요한 일이더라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혼자 말씀하신 것이 아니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이 의논하시면서 함께 하셨다면, 의논하셔서 우리를 만드신 것이라면 우리도 하나님께 여쭙고 그리고 성령께 물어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여쭙는 기도가, 하나님께 물어보는 기도가 계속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셨는데 묘하게도 우리라는 표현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부와 성자, 성령이라고 더 확실하게 우리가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까지 상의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자, 근데 형상과 모양이라 그랬는데 이 모양이라는 거는 무엇을 닮았다라고 할 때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미지 그리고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이 의논하신 거예요. 그럼 다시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고심 끝에 창조된 존재라는 사실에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느 목사님 책에 그거 봤어요. 우리는 계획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계획하신다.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하지 않아서 이 땅에 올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계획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의논하신 거예요. 어느 인생 하나도 소중하지 않은 인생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 어떤 뉴스 보다가 그 부모한테 정말 걔는 버림받은 거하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학대당한 아이. 그 나가면 지문 없애야 된다고 장난삼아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후라이팬에다가 손을 지졌다는 거예요. 얘 누군지 뭐 식별을 못하게 하려고 그랬는지, 아니 그만한 애는 사실 지문 날인을 또 안 했기 때문에 사실 뭐 모르잖아요. 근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 아이가 밤에 옆집 가서 뭐 이렇게 훔쳐먹고 그리고 산을 넘어서 다른 데로 도망갔어요. 그래서 배고프다고 만나는 사람한테 말해가지고 그 사람이 걔를 발견해서 신고해가지고 지금 그 조치를 들어갔더라고요. 제가 그 기사 보면서 이 아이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나 하나 소중한 것을 많이 생각하는데 다른 생명 소중한 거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생각 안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창조 원리는 어느 누구도 어떤 생명도 소중하지 않은 생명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교만해서 우월감 가지고 내가 누구보다 낫지 막 자꾸 그런 생각하느라 자꾸 남을 폄하하거나 그리고 열등하게 보더라고요. 요즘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인종차별이나 아니면 코로나19에 대한 편견 때문에 본의 아니게 아시아계 사람들이 막 어려움 당하고 이런 거 보면 우리 인간이 정말 심성이 타락한 게 맞더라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모양은 그렇게 창조된 게 아니거든요. 어느 누구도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되는 것에 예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존재들입니까? 우선은 여러분이 그렇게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 옆에 있는 사람도 다 하나님의 존귀한 피조물이라는 사실에 아멘하시고 귀하게 감사하게 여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보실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 사역 중에서 감사한 것은 인간을 맨 처음에 만드셨어요? 맨 나중에 만드셨어요? 맨 나중에 만드셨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맨 나중에 만든 거. 인간이 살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하나님이 먼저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만드셨더라고요. 다른 피조물들은 그냥 말씀으로 창조하시지만 창세기 2장에 이제 어떻게 만드셨는지 더 잘 나오죠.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그래서 우리를 아주 특별하게 창조하시더라고요. 인간의 창조가 특별한 것은 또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이후에 해주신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창세기 2장 28절에 보면 뭐라 그러셨어요? 우리를 만들어 놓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 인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우리에게 그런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다른 어떤 존재들보다 우리에게 그런 사명을 주신 것을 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것은 다른 피조물에게도 하셨잖아요. 그런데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표현을 또 해주셨더라고요. 명령을 주셨어요. 짐승에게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인간에게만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이건 어떤 의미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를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한 묵상을 할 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인간이 다른 피조물보다 월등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갖춰진 후에 인간으로 하여금 그것을 배경으로 더 잘 살라고 그렇게 하신 것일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런 말씀 많이 들었잖아요. 어떤 분이 설교하실 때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핸드폰도 신상이 제일 좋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서 제일 나중에 창조된, 말하자면 제일 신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기술과 뭐가 다 집약된 제일 최고의 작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제일 대단한 존재라는 거예요. 저도 거기에 그렇게 동의하고 그렇게 여겼는데, 제가 목회를 하면서 창세기 말씀을 계속 읽고 요즘 창세기 설교를 위해서 이걸 연구하고 묵상하면서 드는 생각은 그거하고는 좀 다르더라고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셨지만 그러나 다른 피조물보다 우리 인간이 더 특별할 건 없다라는 거예요. 동의 안 하시잖아요. <laughs> 다른 피조물보다 우리가 더 특별할 건 없더라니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니, 인간도 별것 아니라는 말씀이 아니라 따지고 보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은 그 어느 것 하나 소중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우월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을 잘못 오해하고 해석해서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것을 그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고 하셨을 때 이 말씀은 사실은 관리자로서 이걸 좀 잘 관리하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사명을 주신 것인데, 우린 착각해서 우리가 이것을 마음껏 해도 되는 것처럼 여긴다는 겁니다. 성경의 비유 중에서도 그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보면 주인이 울타리 만들고 뭐 포도주 틀을 만들고 망대 세우고 그리고 먼 타국으로 가는데 이거 잘 관리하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나중에 소출이 나올 때 하인들 보내잖아요. 그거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달란트 비유도 그런 거 아닙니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이 한 달란트가 노동자 1년 품삯이라고 한다면 이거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적게 받은 것은 아니라는 걸 우리 알잖아요. 그러면 그건 그에게 준 게 아니에요. 나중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면서 주기도 했지만 그건 나중에 주인 마음으로 그렇게 한 거지, 원래는 그거 준 거 아닌데 이거 그냥 내 건 양 착각하면, 혹시나 그렇게 착각하면 그거 내 마음대로 써버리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를 잘 고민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관리자로서 이것을 내 마음대로 쓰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사유하는 자들이 아니라 이것은 공공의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그런 사명 주셨다라고 생각하면 더 귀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개인적으로 그런 분들이 좀 부럽습니다. 교회를 개척하신 목사님들이 참 부럽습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성도 한 명 한 명 전도하고 그래서 그분들 세례주고 그러는데요. 너무 부럽더라고요. 지난번에 어느 강릉 쪽에서 개척한 후배 목사님 만났는데 한 십몇 년 됐대요. 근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지금까지 세례준 사람이 89명이래요. 그 얘기 듣는데 제가 기가 팍 죽었어요. 저도 뭐 전도하고 뭐 그러긴 했지만 개척해서 성도들 이렇게 양육해서 그분들에게 세례주는 그런 목사님들은 정말 그게 얼마나 영광일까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저도 이제 개척에 대한 기회가 몇 번 있었지만 최종적으로 실행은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저한테 이제 콜이 있었지만 제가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실행하지 못한 게 지금 막 부담이 좀 있어요. 그리고 또 교회당을 건축한 목사님들 보니까 참 부럽더라고요. 교회를 건축한다는 것은 정말 전력을 다하는 거더라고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거기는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함께 동의해가지고 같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는 겁니다. 어느 교회는 교회 건축 때는 한 몇 달 동안 365일 기도처럼 하루도 쉬지 않고 거의 밤기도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기초 치면 거기서 천막 치고 또 기도했고, 그러면서 그 교회가 건축되는 동안에 기도가 쉬지 않게 하려고 그 성도들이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 들으면, 그런 간증 들으면 마음이 뭉클하고 그냥 정말 부럽고 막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부끄럽지만 저는 그런 용기는 없고, 그러다 보니까 드는 마음이 뭐냐면 빚진 자의 심정인 거예요. 나는 교회 개척을 못했고 교회당 건축을 아직 못했는데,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개척된 교회, 그래서 86년이 지난 교회, 그리고 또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건축한 교회, 그 교회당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그 교회의 담임 목사라는 것이 얼마나 큰, 말하자면 책임감이 있더라고요. 이거 잘해야겠다. 이거 진짜 잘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제가 비록 그렇게 못했어도 하나님이 제게 만약에 이걸 맡겨주셨다면 저는 정말 잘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렸던 정성과 그리고 수고와 믿음의 흔적들, 이거 다 여기 다 녹아져 있는데 내가 여기서 허투루 하면 안 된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요, 저만 그러는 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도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되는 겁니다. 교회가 이게 80년대 초반에 지어졌기 때문에 그때 아마 헌금하시고 또 우리 드림센터 헌금하신 분도 계시고 그러실 겁니다. 그런데 그건 또 하루아침에 된 건 아니잖아요. 그 많은 시간들 동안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시면서 말씀 준비한 교역자들이 있고, 또 교회가 지역적 사명을 감당하려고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그 손길에 동참하려고 애썼던 성도들의 기도와 땀과 눈물이 같이 있는 곳에서 우리가 예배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 앞서서 이 모든 상황들을 만들어 주셨다면 우리는 큰 책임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중된 자의 책임이라는 건 바로 이런 것이죠. 나중 창조되었던 것은 우리가 대단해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다 예비하셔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이것을 마음껏 누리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이것을 주셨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면 교만일 수도 있어요. 물론 하나님이 그런 관점도 있지만, 그러나 그렇게만 생각한다면 그건 교만이죠. 어떻게 하셔야 돼요? 내게 하나님이 그 은혜의 자리를 주셨다면 나는 이것을 정복하고 그리고 이걸 차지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그리고 잘 관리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칭찬과 그리고 하나님의 탄성이 계속 나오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겠다. 하나님을 그렇게 해드려야겠다라고 하는 결심과 다짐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맨 나중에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소중하고 월등한 존재들인가 비교하고 우월감이 잠겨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땅에 빚을 졌고 짐승들과 식물들에게 빚을 졌고 이렇게 빚진 자의 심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내게 주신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함께 나누고 또 주를 위해서 사용하는 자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명령이 우리 마음대로 해도 된다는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원리를 이해하고 그 가운데 있음에 감사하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피조 세계를 잘 관리하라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감당하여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칭찬이 계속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산다고 우리의 생각과 뜻대로 살아도 된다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더 책임 있는 성도, 나중된 자로서 더 책임 있는 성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